한밤중의 울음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공포와 비명이 가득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어두운 밤을 상상해보세요. 어둠이 내려앉고 주위의 모든 것이 그림자 속에 감춰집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기이한 소리들은 고요한 공기 속에서 가득한 긴장감을 더합니다. 마치 무엇인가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 그 순간, 모든 소리는 하나의 미스터리, 말해지지 않은 이야기, 혹은 편안함을 찾고 있는 떠도는 영혼일 수 있습니다. 이 음침하고 차가운 이야기의 공간 속에서 우리는 가장 신비롭고 무서운 것들을 탐험할 것입니다. 평화롭지 못한 영혼들, 대답 없는 미스터리, 그리고 기괴한 소리들이 여러분을 놀라움과 공포로 가득한 여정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마음을 준비하세요. 오늘 밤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좋겠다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왜 그런 지시를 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도서관 운영하는 것도 힘든데 매일 밤 지하실에서 책을 읽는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지만 엄마의 말은 언제나 옳았다. 그녀는 항상 책을 읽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고 그게 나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했던 것 같다. 그렇게 매일 밤 지하실에 내려가 책을 읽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그 공간이 편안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고요한 지하실에서 책장을 넘길 때의 소리, 페이지를 넘길 때의 감촉이 어쩐지 묘하게 나를 안정시켰다. 책을 읽는 동안 현실의 스트레스를 잠시 잊을 수 있었다. 지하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도서관 운영도 점차 익숙해졌다. 노인들에게 컴퓨터 사용법을 가르치는 것도, 반납된 책을 정리하는 것도, 새로 들어온 책을 전산망에 입력하는 것도 더 이상 버거운 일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하실에서 읽고 있던 책 속의 한 문장이 문득 내 마음을 강하게 흔들었다. 책은 단순한 종이의 모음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지혜와 경험이 담긴 것이다. 그 문장을 읽고 나니 도서관이 단순히 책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가 담긴 중요한 장소라는 것을 깨달았다. 엄마가 도서관을 운영하며 쌓아온 20년의 시간, 그 시간 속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들이 떠올랐다. 이제는 내가 그 이야기를 이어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러웠다. 그렇게 도서관 운영을 하며 느끼는 기쁨과 보람은 내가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 이제는 도서관이 단순히 나의 책임이 아닌 내가 살아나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다.
매일매일 새로운 책들과 사람들을 만나며 나는 점점 더 성장하고 있었다. 엄마가 나에게 도서관에 맡겼던 것은 어쩌면 나를 믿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이제는 나도 그 믿음에 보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어렴풋이 비추는 것뿐인데 꽤 작은 빛에 의지해서 나는 책을 읽고 있었다. 책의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느껴지는 종이의 질감과 읽는 내용에 따라 떠오르는 다양한 감정들이 나를 점점 몰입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기분은 지워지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분이 점점 더 강해졌다. 지하실의 정적 속에서 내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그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공간에서 누군가의 시선을 느끼는 건 무척 불안했다. 핸드폰의 타이머가 째깍거리며 시간을 알려주고 내가 정해둔 30분이 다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 심장이 점점 더 빨리 뛰기 시작했다. 이런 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며 나는 조금 더 빨리 읽으려고 했다. 하지만 오히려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고 집중력이 흐트러졌다. 폭풍의 언덕의 이야기가 나를 감정적으로 휘젓고 있었고 그 속에서 내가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이 더욱 선명해졌다. 그럴수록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그 기분이 더 강해지는 듯했다. 결국 30분이 다 되어가자 나는 마지막 페이지를 읽어내리고 후다닥 일어나서 지하실을 빠져나가고 싶었다. 하지만 그 순간 무엇인가 느껴지는 것 같았다. 나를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정말로 존재하는 것 같았다. 상상을 초월한 두려움이 밀려왔다. 그래서 나는 지하실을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주위를 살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저 텅 빈 공간과 먼지, 그리고 책들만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무서운 곳에서 혼자 있으니 다음에는 꼭 엄마와 같이 내려와야겠다 다짐하며 지하실을 빠져나갔다. 그날 이후로도 지하실에서 책을 읽는 일이 반복되었지만 매번 그 불안한 기분은 사라지지 않았다. 엄마가 말한 대로 매일 30분씩 지하실에 내려가 책을 읽으면서 나는 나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 그 속에서 나는 책을 통해 다른 세상을 경험하고 동시에 내 안의 두려움과 싸워야 했다. 엄마가 나에게 도서관에 맡긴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가 성장하고 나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이기도 했다. 결국 그 지하실은 나에게 공포의 장소가 아니라 나를 찾고 성장하게 하는 공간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나는 조금씩 내 두려움에 맞서 싸우고 그 속에서 더 강해져 가고 있음을 느꼈다. 지하실로 내려가 책을 읽는 일이 단순한 의무가 아닌 어떤 의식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엄마의 믿음과 그녀가 도서관에 품고 있는 두려움이 나에게도 전달된 것 같았다.
그 중요한 장소에서 나는 마치 뭔가와 연결되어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도서관의 정적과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나는 자신도 모르게 귀신의 존재를 느끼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하실에서의 독서 시간이 오히려 내게 안정감을 주는 순간으로 바뀌었다. 책을 읽을 때마다 느껴지는 소리, 문지르는 종이의 질감, 그리고 차가운 시멘트 벽에 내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경험은 나에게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다. 처음엔 두려웠던 그 공간이 이제는 나만의 특별한 공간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엄마의 말처럼 책을 읽어주는 것이 귀신을 달래는 방법이라면 나는 그 의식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나는 내 안에 숨겨진 불안감과 마주할 수 있었고 점점 그 불안감이 줄어드는 걸 느꼈다. 그 후에도 매일 밤 지하실에 내려가 책을 읽으며 나는 엄마의 믿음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되었다. 그러나 도서관에서의 일상은 여전히 만만치 않았다. 화요일에는 이야기 시간에 아이 한 명을 울리고 수요일에는 컴퓨터에서 이상한 영상을 보려는 사람을 차단했다. 목요일에는 동네 변태가 도서관에 나타나 내게 위협을 주었고 금요일에는 비로 인해 천장이 새어 수십 권의 책이 물에 젖었다. 매일매일이 예측 불가능한 사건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속에서 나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다. 지하실에서의 독서가 내게 주는 의미가 커져갈수록 나는 도서관 운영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그저 엄마의 명령으로 시작한 일이었지만 지금은 나에게 중요한 성장의 과정이 되었다. 매일 밤 지하실에서 책을 읽으며 나는 더욱더 스스로를 이해하고 귀신보다 더 무서운 현실에 맞서 싸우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어쩌면 도서관은 내게 단순한 공간이 아니다. 나의 두려움과 마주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장소가 된 것이다. 그렇게 나는 귀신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서 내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었다. 상당히 컸고 그의 몸은 헐렁한 옷으로 감춰져 있었다. 그 모습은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불러일으켰고 나는 조용히 숨을 죽였다. 그의 눈빛은 내게로 향하고 있었고 그 소름 끼치는 미소는 더욱더 무섭게 느껴졌다. 일단 도망갈 방법을 찾아야 했다. 나는 선반 뒤에 숨어 그의 동태를 살폈다. 그는 당황하는 듯 보였고 간혹 도서관의 서가를 만지작거렸다. 그 상황에서 나는 도서관의 조명이 더욱 어두워지는 것을 느꼈고 긴장감이 더해졌다.
혹시 귀신이 도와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지만 그런 건 상상 속의 이야기일 뿐이었다. 현실은 그를 피해야 하는 것이었다. 그 순간 남자는 내 쪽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갔고 나는 몸을 움직였다. 도서관이 고요하던 그때 그의 목소리가 떨리는 소리로 공간을 채웠다. 어디 있는 거야? 나와서 이야기해봐. 그의 말이 내 귀에 닿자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다. 나는 도망칠 생각밖에 할 수 없었다. 이제 끝났다. 그가 중얼거리며 가까워지자 나는 본능적으로 도서관의 뒤쪽 출구로 뛰어갔다. 그의 발소리가 내 뒤에서 들리기 시작했고 나는 최대한 조용히 움직이며 빠른 속도로 문을 향해 달렸다. 문이 열리는 소리를 내지 않으려 애쓰면서 손잡이를 잡고 힘껏 열었다. 그는 바로 내 뒤에 있었고 너 도망칠 수 없어. 라는 외침이 들렸다. 나는 망설이지 않고 밖으로 나갔다. 공기가 차갑고 신선하게 느껴졌지만 그 두려움은 여전히 내 마음속에 남아있었다. 도서관의 조용함이 갑자기 외부의 소음으로 바뀌었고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주위를 살폈다. 하지만 그 순간 문이 열리며 그가 다시 나타날 것 같은 두려움이 나를 움켜잡았다. 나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도망쳤고 그 경험은 나에게 도서관 운영이 단순한 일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그날 밤 나는 내 방에서 지하실의 일을 떠올리며 깊이 생각했다. 엄마가 귀신을 달래기 위해 내게 책을 읽어주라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기 위한 것일까? 아니면 더 깊은 의미가 있었을까? 그 순간 나는 다시 한번 귀신의 존재를 믿게 되었고 앞으로의 밤들에 대해 경계심을 더욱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도서관에서의 매일매일이 더 이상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엄청난 고통이 느껴졌다. 순간적으로 팔이 저릿해지며 넘어지는 충격에 숨이 턱 막히는 듯했다. 하지만 그 고통이 나를 멈추게 하지는 않았다. 내 머릿속에서는 얘 도망쳐야 해 라는 생각만이 맴돌았다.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을 재빨리 구르듯이 내려가면서 나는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 애썼다. 숨이 차고 심장은 귀에서 쿵쾅거리며 뛰었다. 겨우 지하실 문을 닫고 잠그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를 생각하니 공포가 다시 밀려왔다. 주변은 어둡고 한 줄기 빛조차 없었다. 초조하게 손전등을 꺼내고 주변을 둘러보며 숨을 고르려 했다. 이곳에서 숨을 쉬면 안전할 거야. 하지만 그 생각마저도 곧 흔들렸다.
내가 혼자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누군가가 내 뒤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이건 다 엄마를 위한 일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중얼거렸다. 나는 긴장감을 줄이기 위해 큰 소리로 책을 읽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책의 내용은 내 마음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내가 읽는 동안 문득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무언가가 나를 찾으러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소리의 정체가 무엇이든 나는 도망쳐야 했다. 나를 향해 다가오는 발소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나는 손전등의 빛으로 주위를 비추었다. 하지만 그곳은 지하실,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했던 공간이었습니다. 내가 여기에 숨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이 있는 것만 같았다. 불안에 휩싸인 채로 다시 문 쪽으로 다가가며 나갈 준비를 했다. 그러던 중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그 목소리는 엄마의 목소리였다. 캐시, 괜찮니? 그 소리에 순간적으로 안도감을 느꼈지만 다시금 현실로 돌아오자 그곳은 여전히 차갑고 어두운 공간이었다. 엄마. 나는 소리쳤지만 그 소리는 공허하게 울려 퍼질 뿐이었다. 내 목소리조차 나를 지키지 못하는 것 같았다. 결국 나는 문 쪽으로 다시 한번 다가갔고 그곳에서 무언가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었다 깨달았다. 그 생명체는 마치 사냥꾼처럼 그의 몸을 향해 기어오르고 있었고 순간적으로 나의 공포는 즐거움으로 바뀌었다. 채드가 내게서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내 눈앞에 펼쳐졌다. 그의 눈에서 느껴지는 공포는 나와 같았고 나는 그가 자신이 쫓고 있던 희생자에게서 빠져나가길 바라며 아무런 소리도 낼 수 없는 상태로 그 상황을 지켜보았다. 검은 털로 덮인 존재는 채드를 향해 달려들며 그를 붙잡았다. 그리고 나는 그 모습에 매료된 듯 강렬한 두려움과 동시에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호기심이 튀어올랐다. 채드는 그 존재의 공격에 반응하기 시작했다. 그의 몸이 경련을 일으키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은 나를 더욱 긴장하게 만들었다. 그 생명체는 채드의 몸을 덮쳐버리며 날카로운 발톱으로 그의 가슴을 깊숙이 파고들었다. 나는 무서움에 몸을 움츠리며 지하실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다. 내 마음속에서는 끔찍한 상황에 대한 비현실적인 생각이 교차했다. 이건 영화 같은 일이야.
내가 지금 이곳에 있는 건 아니야. 하지만 곧 나는 현실을 부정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 존재는 사라진 게 아니라 나의 두 눈앞에서 채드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고 채드의 비명 소리는 점점 작아져갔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내가 어떻게든 도망쳐야 했다. 내가 기어가던 방향으로 다시 몸을 돌렸다. 숨을 참고 바닥에 누워있는 채드와 그의 생명체의 시선을 피하려 했으며 조심스럽게 이동했다. 그러나 채드의 몸부림은 내 마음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내 마음속에서는 이게 정말 끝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맴돌았다. 지하실의 어둠 속에서 그 두 존재가 싸우는 모습을 뒤로한 채 나는 최대한 조용히 출구 쪽으로 기어가기 시작했다. 이제는 아무도 내 목소리를 듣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다. 하지만 그 공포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 생명체가 언제든지 내게로 다가올 수 있다는 생각에 나는 더욱 빠르게 움직여야 했다. 지금 이 순간이 내 생존을 위한 결정적인 순간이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앉았다. 심장이 아직도 미친 듯이 뛰고 있었고 그 끔찍한 광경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손에 쥔 스키틀즈 포장지를 바라보며 나는 그 사건의 의미를 생각했다. 그것이 단순한 과자 포장지일 뿐 아니라 나와 그 존재 사이에 얽힌 어떤 신호처럼 느껴졌다. 이 상황에서 나에게 남은 유일한 선택이 뭘까? 내 마음속의 두려움과 호기심이 교차하며 나는 결정을 내려야 했다. 그 존재가 나에게 무엇을 원했는지 알아내고 혹시 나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면 뭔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나는 그 존재가 채드를 어떻게 해치고 그의 고통을 즐기며 먹어치운 모습을 잊을 수 없었다. 의자에 앉아 깊은 숨을 내쉬며 나 자신을 진정시키려 했다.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 내게 남은 것은 희망의 끈과 두려움뿐이었다. 나는 스키틀즈 포장지를 천천히 살펴보았다. 아마도 그 존재는 나와 소통하기 위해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까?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사용하여 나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것인지, 혹시 나도 그 존재와 소통할 수 있을까? 내 머릿속에서 그 생각이 계속 떠올랐다. 나는 주위를 둘러보며 지하실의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느끼려 했다. 그러다가 나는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올 기회를 찾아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채드가 남긴 잔해는 더 이상 나와 무관한 것이 되어버렸다. 일단 내가 그 존재에게 다가가야 한다. 내 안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조심스럽게 의자에서 일어나 다시 스키틀즈 포장지를 움켜잡고 조심스레 지하실의 어두운 구석으로 향했다. 내 마음은 아직도 두려움으로 가득했지만 이젠 내 의지가 더 강해졌다는 것을 느꼈다. 혹시 나를 원한다면 나는 여기 있어. 나는 속으로 그렇게 다짐하며 그 존재가 나에게 보여줄 다음 행보를 기다렸다. 그리고 그 존재가 내게 다가오기를 바라며 내 손에 있는 포장지를 높이 들었다. 이 작은 행동이 우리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랐다. 내가 이곳에 머무는 동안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그렇게 생각하며 나는 다시 책에 집중했다. 글자가 내 마음을 사로잡았고 나는 문장 하나하나를 음미하며 읽어나갔다. 두 주가 흐르는 동안 엄마와의 유대감도 더욱 깊어졌다. 우리는 함께 책을 읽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어두운 과거의 그림자를 조금씩 지워나가는 듯했다. 하지만 엄마의 눈빛은 여전히 나를 지시하고 있었다. 나는 그녀의 걱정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었다. 내가 괜찮다고 마음속으로 외치며 엄마에게 안정된 모습을 보이려 애썼다. 그럴수록 내 마음은 복잡해졌다. 과거의 두려움이 여전히 나를 괴롭혔지만 나는 그것을 이겨내고 싶었다. 어느 날 우리는 함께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 엄마가 나를 향해 미소 지으며 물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야? 나는 자신 있게 대답했다. 이번 이야기는 우정에 관한 이야기예요. 힘든 상황에서도 친구들이 서로를 지켜준다는 내용이죠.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있었다. 그렇군. 그러면 그 이야기를 통해 너도 뭔가 느끼는 게 있을까? 나는 잠시 생각한 후 진심으로 대답했다. 우정이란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서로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니까요. 엄마는 따뜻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맞아. 너도 그걸 잊지 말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해. 그때 나는 느꼈다. 비록 과거의 아픔이 남아있지만 앞으로의 길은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나를 걱정하고 사랑해주는 엄마가 곁에 있음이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일상의 작은 행복을 찾았다. 그리고 지하실의 어둠이 조금씩 물러나고 내 마음속에도 새로운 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오늘 밤 한밤중의 울음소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재미있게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저희가 더 많은 공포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됩니다. 채널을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어둠 속의 소리는 두려움과 매혹을 동시에 안겨줄 수 있습니다. 다음 신기로운 모험에서 다시 만나요.